임수경 씨가 38선에 와가지고 자기 조카 뭐 이름이 하나인지 둘인지 뭐 하면서 뭐 그렇게 지었다고 38선을 바라본다는 그런 게 신문 뉴스에 나온 거예요, 북한에서.
맞아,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대학생들 속에서 이거 뭐야?
그치. 죽어야 되는데 북한으로 치면은.
네, 이거 뭐지? 그러면서 사실은 북한 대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변했죠. 저를 포함해가지고. 그리고 그때 한국에서 데모하고 이러는 모습들 있잖아요.
아. 아, 아.
그래서 저희 때 이제 그 데모하면서 선생님들이 말했던 게 뭐냐면은 봐라, 남선 청년들이 얼마나 불쌍하냐. 입을 바지가 없어서 찢어진 걸 입고 다닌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laughs>
그거를 비난으로,
그러니까 석고병든 자본주의 사회라는 것이 나왔잖아요, 그게.
야, 그 스타일을, 유행을 비난으로 그냥.
<laughs>
그러니까 그때는 찢어진 바지 입었다 할 때 진짜 불쌍하구나 이렇게 생각했으니까.
그죠? 예. 그죠? 아니, 안 그럴 것 같아요. 정상적인, 북한에서 태어난 정상적인 사람이라면은 찢어졌다는 거는 망가졌다는 뜻이지.
그치. 그럴만하네. 응.
<laughs> 세상에 그게 유행인 줄 누가 알겠습니까?
누가 야.
그러면서 학생들도 보잖아요. 대학생들도 보면서 저거 뭐지? 했는데 거기에 나 배고프니까 쌀 달라는 말이 한마디도 없어요. 무슨 민주화하고 어쩌고 저쩌고 무슨 자유가 어쩌고 이런 구호들을 들고 싸우고잖아요.
아, 우리 대한민국에서 시위를 하는 그 사람들이 가지고 나온 그 글들이, 아, 쌀 달라는 문구가 없어서.
네. 데모하는 사람들이. 네. 네. 예. 그 배고프다는 문구가 없잖아요. 근데 그때는 우린 배고프기 시작할 때잖아요.
그렇지.
엄청나게. 그러니까 대학생들이 아, 이건 뭐지? 그러니까 쟤들이 싸우는 이유는 배가 고파서 나 살려달라고 싸우는 게 아니고 무슨 민주화라는 거, 뭐 무슨 자유, 뭐 미군 나가라 뭐 이런 것 때문에 싸우잖아요.
아. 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와닿지 않는 구호들인 거예요. 저것 때문에 왜 싸우지?
<laughs>
아, 배때기 부르면 잡아서 자면 되는 거지 왜?
맞는 말이네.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그죠. 그러니까 저 입장에서는 그랬어요.
어.
그러니까 급식 시간에 학교 가잖아요. 그러면 밀밥 요만큼 줬어요.
음.
그때 한창 19, 20 돼서 막 먹으려고 날뛰는 애들한테 밀밥 요만큼 주고서 일 시켰다고요.
어.
대학생들을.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제일 급한 건 뭐예요? 배부른 거예요.
배고픔이.
우리 입장에서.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남선에서 학생들이 싸운다는데 무슨 밥 달라는 게 아니고 무슨 자유를 달라, 뭐 미군 나가라, 무슨 민주화 뭐 이딴 소리를 하고 있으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이게 머리가 많이 틀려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그때 대학생들 속에서 내부적으로 어느 대학에서 무슨 뭐이 발견됐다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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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그 모습들을 영상을 통해서, 뉴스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지금 알게 됐잖아요.
네. 그죠.
북한에서는 비난으로 보여줬는데 북한 대학생들이 봤을 때는 저게 왜 비난이 되냐 이걸 되는 거잖아요.
네. 그죠. 네, 네.
아무튼 그렇게 북한에서 보여주는 그 한국 뉴스라든가 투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아왔지만 앞서 삐라도 보셨다 하셨잖아요.
예, 예.
삐라는 어떤 내용을 보셨습니까?
어느 날 이제 딱 집었는데 그게 뭐였었냐면 이렇게 터널 같은, 그러니까 굴에서 여자가 다 옷을 홀딱 벗고 이렇게 바닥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laughs>
보면서 이제 자유를 누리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 뭐 글자는 별로 신경 안 쓰고요. 태어나서 그 모습을 처음 봤잖아요.
그런 사진을.
예. 그러니까 이게 막 딱 보는 순간에 두근두근 두근두근 막 그러는 거예요.
그치.
진짜로. 그러니까 여자 나체를 어디서 봐요. 그래서 그건 안 받치고 그건 몰래 감춘 거예요.
다른 건 다 바치고 그것만 가지고 있어.
<laughs> 예, 다른 건 다 받치고.
그걸 바라는 거예요, 우리 한국 측에서는.
그러니까 <laughs> 진짜 언제 없어졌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꽤 오래 품고 그게 볼 때마다 두고 <laughs>
<laughs> 안 들키셨어요?
안 들켰습니다. 그래서 근데 언젠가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어디 뭐 빨래할 때 몰래 이렇게 넣었었는데 아마 할머니가 무슨 버리셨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그 심리를 자극을 한 거예요.
네.
우리 대한민국에서 북한에다 그냥 삐라를 보냈을 때는 보지도 않고 소각하고 바치고 이러니까 이런 사진을 갖다 하나 넣으면 최소한, 예, 한 번쯤은 더 깊이 유심히 볼 거 아니에요.
네. 네. 그죠. 예. 그죠. 예. <laughs> 그 여자가 이렇게 딱 누워서 나 딱 보니까 나를 보는 거잖아요. 지금 보면서 자유를 누리세요 하고 이렇게 <laughs> 물발풍선으로 돼 있어.
<laughs> 처음에는 사진을 봤다가 나중에는 그 글을 보게 되는 거죠.
예. 글을 보게 되고, 예. 지금도 그 여자 얼굴이 이제 어렴풋이 기억이 나요, 정말.
아, 그 정도로 <laughs> 얼마나 봤으면.
예.
또 다른 삐라를 봤다면.
그리고 이제 저는 아니고 일화 중에 뭐가 있냐면요. 당의 유일사상체계 확립의 10대 원칙이라고 그러나?
맞아요.
똑같이 만들었습니다. 정말 똑같고요. 여기 딱 들치잖아요. 말도 뭐 그냥 봤을 때는 똑같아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사람이 글을 볼 때 자기 모국어 같은 경우에는요, 이미지로 인식을 한대요, 그거를.
뭐지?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한 글자 한 글자 읽지 않으면은 그 가운데다가 딴 글자를 넣어놔도 모르는 거예요.
아, 맞겠네. 아.
그래갖고 어떤 그 당원이 그 10대 원칙을 가지고 이제 생활총화에 들어가야 되는데 없는 거예요. 근데 마침 보니까 화장실 옆에 그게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 입장에서는 아, 어떤 놈이 떨구고 갔구나 하고서는 그걸 자기 것처럼 집어가지고 간 거죠. 그래서 이제 생활총화하기 전에 그 위대한 수령 김일성 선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거기 있는 걸 인용을 한 거예요.
어머.
근데 <laughs> 그냥 봤을 때는 뭐 당의 유일상체계 확립의 10대 원칙은 이렇게 되는데 말 같지도 않은 당의 유일상이라는 것을 내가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읽은 거예요. <laughs>
야, 이거는 큰일.
읽으니까 본인은 모르는 거예요.
읽어놓고, 아, 참, 나 지금 뭐 읽고 있지?
예, 뭘 거예요, 이렇게 된 거예요. 진짜 그런 것들이 진짜 많이 떨어졌었어요.
아.
그리고 지금도 기억나는 게 이렇게 치약, 칫솔, 속옷, 그리고 스타킹, 그리고 립스틱, 그다음에 화장품 이런 거 다 들어있었어요.
아하. 아.
딱 그래서 이만한 세트로 파란 주머니에 이렇게 보내왔었는데 그거만 잡으면 참 대박이었죠.
왜 대박입니까?
그러니까 시장 가서 팔게 되면 그게 제일 비쌌거든요. 한국 저 다 지어가지고 팔면은 굉장히 비쌌어요, 그게.
아, 물건이 좋으니까.
네.
그럼 그 당시에 물건이 그렇게 비쌀 만큼 좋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사람들이 이런 걸 보고요.
근데
우리 감독님은 이런 물건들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북한에서 뭐라 그러냐면요. 그거 심게 되면 썩고 살이 썩고 그 뭐 사탕 같은 거 보내주게 되면은 이제 독약이 있다고 그러거든요.
어, 어, 어.
그래서 뭘 하냐면요. 개한테 이렇게 핥아보게 해요. <laughs>
사탕, 야, 아, 쭈쭈쭈쭈. 잘 핥아 먹으면은, 아, 개도 안 주니까 나도.
예. 난 안 죽는, 예. 특히 이제 우리 집 개한테는 아니고요. 다른 집 개한테. <laughs>
야, 진짜. 아, 그런 식으로도, 아, 황해도는 그런 일들이 많네요.
그랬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쌀도 떨어지고요.
어.
이게 1kg 정도 되나 한 요만한 밀폐된 봉투에 그때 그게 굉장히 희한했어요.
음.
그러니까 탁 뜯게 되잖아요.
왜?
그럼 팍 하면서 이제 그 공기가 들어가는데 하도 독약을 넣었다고 그러니까
어. 아. 아, 그러니까 이제 공기가 압축을 했는데, 그게 딱 뜯으면 공기가 팍 들어가면서 확 열리잖아요.
예, 예, 그죠? 예, 예, 예. 근데 그거 우리가 보기에는 뭔가 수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 밥을 <laughs> 그죠?
북한에 그런 기술이 없잖아요. 압축 기술이 없잖아.
밥을 지어가지고 이제 그것도 남의 집 개한테 한번 먹여보는 거죠. 그래서 한참 지켜보게 되면은 다음 날까지 안 죽어 있으면은 그 다음에 그 요리가
그 쌀로 밥을 지어 먹고.
네, 몇 번 씻어가지고 지어 먹는 거죠.
아, 그것도 몇 번 씻어.
예.
<laughs> 독이 들어갔을까 봐. 야.
참 그런 것들이 진짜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한두 번 이렇게 지나게 되면은 아 이거 먹어도 되누나 하고서 먹게 되고 이제 그래서
이게 그 생각적으로 다 무뎌지고 또 안 믿게 되고.
네, 네, 그죠.
아, 참 황해도에서 사시는 분들의 그 삐라썰이라든가 또 이렇게 대북 지원 이게 물건설, 예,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엄청나게 재밌네요.
참, 네, 네, 예, 예. 그럼 정말 삐라가 많이 떨어졌어요. 그때는 뭐 왜 떨어지는지는 몰랐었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이렇게 삐라 풍선 자체 그거 집게 되면 이제 겨울은 완벽한 거죠. 그러니까 유리가 없으니까 다 이거 비닐 되잖아요. 근데 그게 비닐이 진짜 좋았어요.
아,
그래서 그걸 이제 시장 가게 되면은 중국에서도 최고급 비닐이라고.
한국 거라 얘기 안 하고.
예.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많이 팔았죠. 그래서 그거 집게 되면 그것도 대박이었고. 그러니까 정말 보내오는 모든 게 돈의 가치가 <laughs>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그 혁명이라는 걸 해보겠다고 내 힘으로 이 사회를 바꿔보겠다 뭐 해갖고 이제 몇 명이서 해갖고 그 북한은 큰 기업소들마다 이렇게 혁명역사 연구실이라는 게 있잖아요.
있죠, 있죠.
예. 거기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유리창을 다 이렇게 뻗쳐버렸거든요. 그게 김일성이가 뭐 솔방울 타고 다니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를
솔방울로 술탄을 만들고 지팡이로 탁 폈더니 다리가 돼서 군인들이 넘어가서 일본군과 싸우고, 그리고 또 나뭇잎으로 배를 만들어서 배 타고 다니고.
수류탄을 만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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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야,
그런 얘기 쭉 있잖아요. 이게 그걸 다 이렇게 뻗쳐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도 이게 말이 됩니까? 근데 그걸 다
전 진짜인 줄 알았어요. 5살에 이게 김정은이가 이게 뭐 권총으로 백발백중했다는 헛소리들 있잖아요.
저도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백지잖아요, 어렸을 때는.
예. 그죠?
그러니까 다 진짜로 알아듣. 야, 북한 사람들을 얼마나 세뇌를 시켰으면은, 네, 참.
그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저도 북한을 안 좋은 거에 대한 걸 들으면서 살고 있었잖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아무튼 북한에서 여러모로 한국에 대해서 알고 계셨고 계시다가 한국을 가야 되겠다 목적을 두고 처음부터 오신 거예요.
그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혁명을 하겠다고, 그러니까 북한을 더 바꿔보겠다. 어떤 진정한 공산주의 사회, 뭐 이제 그런 헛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연구실을 다 이렇게 까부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안 잡혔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막 근데 주변에서 소문들이 막 돌아가는데, 야, 누가 연구실 다 깠다더라.
아.
그게 막 소문이 나기 시작하잖아요.
어.
근데 그게 나잖아요, 지금.
어.
근데 다른 사람들은 몰라요. 근데 수근수근 말하는 거 보면서, 와, 내가 뭔가 할 수 있구나.
어. 아.
내가 하면 뭔가 되겠구나 하고 생각한 거예요.
아. 아.
그때는 정말로 이제 죽더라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2월 16일 날 북한은 저거 하잖아요. 경축행사. 그 2월 16일 날 이제 봉산군 문화회관 들어가가지고 다 잘라버린 거예요. 커튼이고 뭐고 이제 김일성의 사진 앞에 있는 거를. 그러니까 이제 경축공사를 못 했어요.
아, 그래요?
네.
2월 16일을 맞이하면서 김정일이 생일이잖아요.
예, 예.
그때는 꼭 이런 뭐 경축 공연 같은 거 하니까 그 무대 커튼을 다 잘라버렸어요.
예. 예. <laughs>
<laughs> 공연을 망쳐버린 거네, 결국은.
예.
그리고 나서 도망치신 거예요?
아니요. 또 안 잡혔어요.
진짜로?
예.
와, 진짜 그러고 잘하나 보다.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잘 됐어요. 아무튼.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아, 난 뭔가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예, 내가 하면은 된다.
신심이 생기지. 안 잡히니까.
뭐 이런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99년도 3월 7일 날이 그 전국 지방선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아시잖아요. 북한은 이렇게 김일성이 사진 앞에 가서 인사하고 투표하고 또 투표장 가가지고 투표소를 이렇게 다 망가뜨린 거예요.
그치. 어떡해.
다음날 딱 가보니까 평양이라고 쓴 그 글자 쓴 차들도 많이 와 있고, 그리고 왜 군에서는 볼 수 없는 차들이 있잖아요.
아, 벤츠라든가.
그런 차들이 엄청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근데 정말 신나요.
아, 왜?
막 내가 한 것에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와서 호등대는 모습을 보면은 정말로 신나요.
아,
막 그 긍지감이 정말 뿜뿜입니다.
진짜로?
예.
해냈다!
예. 한국에 와가지고 제가 그 심리학이라는 걸 배울 때 보니까 그 방화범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그래서 일부러 와본대요. 근데 저는 그건 몰랐었고 그때 그냥 참 궁금하더라고요.
아.
어떻게 되는지가. 근데 갈 때마다 막 그 신심이 와, 내가 뭔가 바꿀 수 있구나 이런 게 진짜로 막 이렇게 없대요. 정말로. 그래서 안 잡힐 줄 알았죠. 근데 이제 나중에 보니까 이게 지문을 다 인식했더라고요.
잡혔어요?
보니까. 근데 내가 무슨 스파이도 아니고 내가 장갑 끼고 해야 된다는 걸 몰랐으니까. <laughs>
지문을 가지고 추적을 한다는 것도 모르고.
네. 그래서 이제 4월 6일 날 지배인 집에서 술을 한잔 하고 있는데 경찰들이 들어요. 그래서 저 새끼들 뭐지 하고선 거기까지 기억이 나요. 그냥 이게 뭐 한 대 맞았는지 그냥 눈 떠보니까 구치소더라고요. <laughs> 네.
잡혔구나. 결국에는 지문으로 인해서 추적을 당했네요.
네.
아니 근데 그 정도면은 그냥 거의 정치범 수용소에 갈 뻔한데.
근데 이제 며칠 가만 냅뒀어요, 저를. 그래서 친구가 들어더니 야, 너 공개처형 확정됐어 그러더라고요.
어머.
4월 27일 날 공개처형 확정됐다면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못을 먹고
아. 헉!
이제 예.
못을 삼켰어요? 아, 이 벽에다 받는 못?
예, 예. 그러니까 그게 보게 되면 그 북한도 이렇게 마룻바닥이에요.
어머.
그래서 이게 뜨게 되면은 못이 빠지는 것들이 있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못 빼가지고 이만 대못을 이제 먹고, 그럼 이제 대못이 위에 들어가게 되면 이게 창자에서 썩어요.
어머. 그렇지.
예. 그리고 병원에 실려갖고 병원에서 정신 차렸고, 그 다음에 이제 병원에서 이렇게 수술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참 개원 중에, 그러니까 우리말 하면 뭐 간수라고 그래야 되나?
간수.
그러니까 그 간수 중에 제가 잡히기 3일 전에 저녁에 같이 술을 먹으면서 우리 형제 맺은 친구가 있었거든요.
아이고야.
야, 근데 그 새끼가 제일 악독하게 놀더라고요.
아, 진짜로?
예, 야, 근데 병원에 딱 왔는데 정말 그 제가 옛날에 그 새끼만큼은 내 통일되게 되면은 딱 시간이 3일만 맘대로라고 주어지면은 내 그 새끼만큼 살아서 죽여버릴 거야.
아. 어. 아, 그 정도로 악독하게 놀았어요.
그 구치소에 갇혀있는 동안 제일 많이 때린 것도 그 새끼고요.
의형제를 맺자던 그놈이?
아, 맺었어요. 우리가 뭐 태어난 날은 틀려도 죽는 날은 한 나라 뭐 있다 그러면서 그때 임꺽정이 한창 유행할 때였거든요. <laughs> 우리 형제 맺고 칼로 이게 자리 지금도 있어요. 이렇게 칼로 째가지고 이제 피 떨고 가지고 6명이서 이렇게 모여 앉아가지고 우리 형제 맺어서 뭐 마셨거든요.
음.
피를. 야, 그 새끼가 제일 악착하게 때리더라고요.
야.
병원에서 이렇게 수술하고 이제 대못을 가져와가지고 야, 떠먹어, 떠먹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말은 못하겠고 그냥 보면서 그냥 내 죽어도 너만큼 복수하고 죽고 싶다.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었는데
그 어떻게 살아나왔습니까?
그 새끼 때문에 그것도.
어떻게?
<laughs>
<laughs> 어떻게?
그러니까 이게 북한이 이제 4월 16일까지가 특별경비 주간이잖아요.
음. 아, 있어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그때까지 경찰들이 술을 못 먹어요. 특히 이제 간수들은.
아, 그렇죠. 그 김정일 생일이랑 김일성의 생일이 2달 차이니까.
아, 김일성 생일, 예. 예, 4월 15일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16일 저녁 12시까지는 특별경비 주간을 못 먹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새끼가 지금 막 술 먹고 그랬는데 16일 날 12시가 딱 되니까 술 먹으라 튄 거예요. 근데 저는 병원에 이렇게 누워있고 하면서 그 병원에 이렇게 두 명이 있었는데 이 새끼가 술 먹으러 하고 싶은데 지금 저를 어떻게 해야 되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 옆에 앉아 제 수갑키를 주면서
음. 음.